오! 안녕하세요, 한스무비입니다. 아, 이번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집에 있을 수가 없겠어요. 그래서 눈이 주말에 어제도 내렸다고 했던 서산으로 갑니다.
단톡방에 올려라. 시작부터 난간에 부딪혀.
와,
눈 이빨 치고 바닥 만들면은 돼.
네.
멈춰서 그래 아까. V 한번 해줘야 돼?
네?
V? 어, 여긴 괜찮다. 드론 띄워?
<laughs> 아니, 아니요.
오케이. 후진 않은데 천천히 해봐. 내려와봐. 수도 더 내려와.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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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오늘은 아빠 캠퍼님을 만나서 백패킹을 왔는데, 원래 주차장으로 바로 가면은 오 분이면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못 올라가고 지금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좀 돌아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눈길 위험하니까 얼른 올라가겠습니다. 오!
어, 어!
<laughs> 아, 아, 너무
아! 못 찍었어.
<laughs>
못 찍었어.
와, 이쁘다. 아, 손 시려. 손 시려워요. 올라가자마자 핫팩 먼저 뜯어야겠어요.
주차장 바로 올라갈 생각으로 스틱도 안 가져왔는데.
네. 아,
아, 맞다.
아, 땀 엄청 많이 흘렸어요.
엄청 껴입고 왔지?
네. 아, 어, 뒤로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은데요?
그래? 여기 오면 다 온 거야. 주차장 가는, 주차장에서는 안 힘들어. 이게 힘든 거였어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어, 주차장에서 그냥 대나무숲 지나면 데크길이야.
아, 아, 저, 저 차 있네요?
어, 차 올라왔네. 근데 내려갈 때 이 차길로 내려가도 될 것 같아.
아, 그래도 될 것 같아요.
차길이 더 잘 돼 있거든.
예. 내려 글로 가, 차 길로 가요. 오, 제 차로는 절대 못 왔어요.
어, 오다 보다.
다 왔다. 이 앞이 원래 오려고 했던 주차장이라고 합니다.
아, 우리 삼십 분 아니야? 사십 분 아니야?
한 삼십 분 간 것 같아요. 사십 분 너무 오래 가.
사십 분 정도 온 것 같아.
주차장 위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어, 벌써 해가 지고 있어요. 오, 길 진짜 너무 예뻐요. 요 위가 전망대입니다.
그래서 따뜻한 물 하나 만들어 놔야 되겠어요.
아, 나 일단 여기다 놓고.
따뜻한 물 한 잔 드세요.
응? 뭐야?
따뜻한 물 한 잔.
따뜻한 물 좋지. 아. 오. 사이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이클 하려면 주변에 없어야 돼. 스타트.